어, 이신이다, 체류. 어, 차은우입니다. 네.
몇 번 탔어?
어, 어렸을 때도 탔었고,
아이고, 어렸을 때 얘기하지 말고.
제, 어, 제주도에서 탔어요, 제주도에서.
엄마. 음, 안 탄 거야?
아, 제주도에서 탔어요.
<laughs> 몇 번?
한 두세 번?
이게 이제 안 탄 거고. 이제 알았어.
<laughs> 알겠습니다.
모자를 내가 먼저 정해줄게.
네.
어휴, 귀엽구네. 봐봐. 여기서 이제 적당한 걸로 하나 장갑을 끼면 돼요. 여기 있네.
안녕하세요.
벚꽃이 여기 신입사원. 신입사원. 신입사원 제목, 영화 제목이 신입사원이야.
구혜령입니다, 구혜령.
알았어?
<laughs> 신입사관.
신입사원이면 신입사원이 아니고
말은 타보신 적 있으세요?
네. 제주도나
제주도 말고
안 탄 거야, 안 탄 거야.
정식으로 배워본 적 정속보까지 하고 뭐 도보까지 하고 원칙을 좀 아는 게 있어요?
없습니다. 어, 없습니다.
이거 고삐.
B.
그리고 항상 말을 탈 때는 말 앞쪽에 좀 밀착해서 대신에 조금 잡으면 뜯기겠죠.
어.
많이 잡아주고 하나, 둘, 셋, 점프.
네.
그렇지. 오케이.
주먹은 들고 고삐는 좀 더 짧게, 짧게, 짧게. 시선은 정면. 태권도 해봤죠?
네.
해봤죠?
네.
태권도 기본, 기본 자세, 준비 자세 있죠?
음.
그게 기마 자세 기본이에요. 그래서 주먹은 항상 들고 주먹 포지션이 이렇게.
네.
당기는 거 아니고 누르는 거 아니고 옆구리 쪽으로 당기는 거예요. 정지 한번 해볼게요.
뭐?
말한테 출발 신호다라고 생각을 하고,
네. 이름 뭐예요?
이 친구의 이름은 다롱이요.
다롱이요?
네.
네.
주먹 항상 들어주시고, 그리고 이 친구가 좀 느린 말이에요. 그래서 걸을 때도 네, 시선은 멀리 당기지 않게끔 주먹은 가만히, 뒤꿈치는 내려가요.
느림보구나, 다롱이.
한 번 더 뛰고 마무리.
요거는
확실하게 오른쪽 고삐 당기고 박차주면서. 그렇죠. 지금이 이제는 속보예요.
네네.
어허. 가자, 다롱아.
왼쪽, 왼쪽 어디가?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 뭐라고?
정수포.
오케이, 강도. 오케이. 자, 성공. 와. 조금 자주 자주 빨리 배워서 그거 빨리 배웁시다.
네. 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재밌다. 난 날씨가 좋구먼. 어, 처음에 감 못 잡았는데
오늘도 안전운전.
재밌어. 왜 안 뜨지?
네가 숨 쉬면 따스한 바람이 불어와 네가 웃으면 눈부신 햇살이 비춰. 봄바람이 날리고 흩날리는 벚꽃잎 울려 퍼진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그대여 우리 이제 손잡아요.
예, 감사합니다. 바이바이.